예, 안녕하세요. 우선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공덕동에 살고 있고요. 여기 봉사한 지는 한 사 년 차 되었습니다.
네. 어, 내사랑바둑이 유기견 보호소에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아, 원래 강아지를 한 십일 년 정도 키웠었는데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는 이제 아기들을 따로, 따로 새로 키울 수가 없는 여건이 되어가지고 이 좋은 봉사 활동을 찾아가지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음. 어, 유기견 봉사를 하시고 나서 느끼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봉사를 매년 다니다 보면은 어, 지금 유기견들이 점점 수가 많아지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마음이 많이 아프죠.
음, 그 유기견 입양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강아지가 사나울 것이다, 강아지가 어딘가 많이 아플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자원봉사를 하신 분으로서 그런 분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아픈 애들도 있고 무서워하는 애들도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사람에게 상처받은 애기들인 것뿐이어가지고 좋은 사람들과 이제 만나고 사랑을 주면은 강아지들도 많이 따라줄 겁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원봉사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에게 자원봉사를 하신 분으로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동기부여의 한 말씀 부탁드려요.
음, 뭐 처음이라고 걱정도 많이 되시고 뭐 애기들이 어떠, 어떤 성격인지도 모를 텐데 한 번 정도는 와가지고 애기들이랑 교감을 하고 하면은 이제 조, 애기들이 어느 정도 사랑을 주면 뭐 애기들도 마음 많이 열고 도와, 좋아질 겁니다.
혹시 자원봉사를 하신 지 사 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후회하신 적이 있나요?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얻어가는 게 더 많나요?
그쵸.
그게 어떤 것들이죠?
얻어갔어요. 얻어가는 건 사실 그냥 저는 여기 힐링하러 오는 것 자체여가지고 뭐 얻고, 얻고 가고 이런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더 행복해져서 간다.
네, 행복해서 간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